Taylor입니다. 오늘은 제가 엔클렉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전 영상에서도 약속을 했었고 여러 구독자 분들께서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에 남겨주신 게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엔클렉스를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어떻게 통과를 했고 마지막 영상에 가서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엔클렉스가 New Generation 엔클렉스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도 짤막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엔클렉스 준비를 사실은 간호학과 사 학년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사 학년 일 학기 때부터 시작을 했고, 왜냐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미국에 갈 확고한 마음이 생겼기 때문에 아, 이제 빨리 준비를 해보자 해서 이제 준비를 하게 되었고, 서류 준비는 빠르면 빠르게 할수록 좋습니다. 빠르면 빠르게 할수록 좋고, 왜냐면 이 서류가 어떻게 진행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졸업하자마자 국시를 바로 쳤고, 국시 치자마자 그 라이센스 번호가 나오잖아요. 한국 간호사 면허가 나오자마자 바로 서류를 접수를 했어요. 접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그 엔클렉스 서류를 준비했던 그 조교분이 새로 오신 분이었어요. 하필이면 그 당시에. 그래서 그분이 좀 일 처리를 잘못하시는 바람에 제 서류가 한 이, 삼 개월 정도 delay가 돼가지고 원하는 시간대에 그 시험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어, 씨지엔에프에스라는 기관을 통해야 되기 때문에 학교랑 그 씨지엔에프에스 사이에서 연락이 잘 돼야 돼요. 그래서 어, 학교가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본인이 조율을 해야 돼요. 학교한테 아, 나는 이렇게 서류가 되는 걸 원한다. 잘 체크해 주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나중에 이제 저처럼 delay가 되는 경우를 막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서류가 접수가 되기 시작하면은 공부를 시작하시면 되지만 서류가 통과가 된다고 해서 시험을 바로 보-, 봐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서류는 무조건 빨리 해주, 해두세요. 그래야 이제 자기가 최적의 컨디션이 됐을 때, 그 다음에 지, 그 지식이 가장 많을 때 유리한 조건에서 시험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저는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 저는 정규 강의를 찹쌀떡 간호학이라는 데서 들었어요. 이거는 광고는 아니고 제 개인적인 경험을 여러분과 공유한 거기 때문에 광고는 아니니까 그냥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찹쌀떡 간호학이 강조했던 게 뭐냐면 한국말로 되어 있는 강의였고, 그 다음에 마인드맵이라는 강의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 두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했고 결과적으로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제가 좀 약간 영어도 어설프고 한국어로 공부를 했던 그 한국 학부 과정에서 이제 영어로 된 시험을 쳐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한국어를 살짝 섞어줬던 그 교재가 되게 마음에 들었고, 마인드맵이라는 강의 자체가 어, 어떤 주제를 펼치면 그 주제에 대해서 어떤 게 중요한지 이렇게 가지가 쳐서 나왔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이렇게 memorize 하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찹쌀떡 강의를 받고 그 다음에 따로 이제 강의를 봤던 게 그 사운더스 큐 앤 에이 문제집 있잖아요. 그것도 그게 한 삼천 몇 가지 되는 문제가 있는데 그것도 많이 봤고, 그다음에 카플란, 카플란 정말 강추합니다. 그다음에 엔씨비에스엔이라고 엔클렉스를 공식으로 출시하는 그런 곳인데 이 공식 기관에서도 그 과정이 있어요. 엔클렉스 과정이 오 주, 오 주짜리가 있어요. 저는 근데 그걸 했는데 그닥 그렇게 크게 도움은 안 됐던 것 같아요. 이천십사 년도 당시에 봤을 때 그닥 그렇게 도움은 안 됐고, 그 다음에 리핑코트 교재도 썼습니다. 근데 이것도 너무 과정이 약간 너무 딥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실제 시험에는 그렇게 크게 도움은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게 이와인클렉스에서 하는 이 기출문제 과정, 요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요 근래에 어떻게 엔클렉스가 출제가 되었는지 이제 기출문제 중심으로 그 트렌드를 알 수 있었기 때문에 도움이 가장 많이 됐고, 도움이 가장 많이 됐던 순서로 나열해보자면 일단은 이제 기출 강의가 도움이 가장 많이 됐고, 그 다음에 카플란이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리핑코트, 사운더스, 그 다음에 엔씨비에스엔 순서입니다. 그 제 개인적으로 느꼈던 거고요. 카플란 교재를 사면은 그 당시에 이천십사 년도에는 그 씨디가 부록으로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그 씨디를 씨디가 이제 기출문제처럼 이제 예상이 되어서 나오는 그런 연습 문제인데, 그 문제에서 제가 칠십사 퍼센트가 나오고 나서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바로 시험을 봤던 것 같아요. 교재는 여러 가지 쓰면 쓸수록 좋고, 요 근래에는 이제 유월드라고 하는 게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월드 아, 라는 게 이제 Q bank, question bank 형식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제 주변에 있는 그 어, 미국 학부 졸업한 신규 간호사들은 다 그걸 풀고 왔더라고요. 요즘 물어보니까. 그래서 그거를 다 추천하는 추세고, 문제는 많이 풀면 풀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답 노트 꼭 만드시고요. 문제를 풀고 아 이게 답이었지 하고 체-, 그냥 체크하시면 안 되고 오답 노트를 꼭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공부했던 방법 중에 좀 좋았던 거는 그 약리학, pharmacology나 아니면 오비지와이엔 아니면 psych 이런 특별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따로 노트를 적어가지고, 노트를 적는다면 따로 섹션을 만들어서 따로 정리를 하니까 나중에 한 번에 보기 편하더라고요. Pharmacology 같은 경우에는 뭐 심장에 관련된 약 아니면 뭐 lung에 관련된 약, 약간 이렇게 systemic하게 정리를 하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시험을 저는 어떻게 봤냐면, 처음에 시험장, 저는 오사카로 갔거든요. 그래서 호텔을 예약하고 오사카 그 시험장을 갔는데 되게 긴장이 많이 되죠, 처음에. 그런데도 그 첫 번째 나온, 나왔던 문제가 multiple choice였어요. 모두 고르시오. 그래서 그때부터 멘붕이었죠. 근데 그게 하나 두 개가 나오기 시작하더니 계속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한 열여덟 개에서 한 스무 개 정도 그 문제가 나왔던 것 같아요. 제가 토탈 칠십오 문제를 받았는데 그 중에 한 이십 개 정도가 multiple 아, response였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약간 압박으로 다가왔고, 왜냐면 하나 틀리면 다 틀리잖아요, 그거는.
그리고 계산 문제도 저, 전혀 안 나왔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긴장을 많이 했었고 제가 칠십사 번 문제에서 시간을 보니까 오십 분 정도 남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듣기론 한 시간 이내에 문제를 풀면 치팅으로 간주한다고 들어서 결과를, 결과가 늦게 나온대요. 심사를 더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루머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소리를 듣고 어, 칠십오 번 문제에서 문제를 안 풀고 십 분을 기다렸어요. 그래서 십 분 동안 제가 체크해놨던 문제들을 한 번 더 리뷰를 했고, 그 다음에 칠십오 번째에서 한 시간이 딱 되는 순간 클릭을 해가지고 문제가 어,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multiple choice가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떨어진 줄 알았어요. 어, 너무 좀 자신이 없었고, 그리고 칠십오 번에서 바로 문제가 딱 끝났기 때문에 아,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칠십오 번째에서 그냥 끝났구나 생각을 했고, 되게 좀 절망적인 마음으로 친구랑 같이 하루 동안 관광을 잘 하고 이제 복귀를 했는데 Pearson VUE trick을 해보니까 또 합격한 걸로 나오더라고요. Pearson VUE trick이, Pearson VUE trick이 뭔지 아시죠, 다들? 그 시험을 다시 예약하려고 하면은 그 크레딧 카드가 결제가 안 되면 이제 합격이라고 보는 건데 백 퍼센트는 아니라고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quick result를 삼 일 후에 확인을 했는데 다행히 합격을 했더라고요. 진짜 그때 그 result를 누르는데 심장이 얼마나 떨리던지 막 어, 그때 진짜 하트 레이트가 한 백오십 정도 됐, 됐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제 저의 저는 이렇게 공부를 했었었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시험이 또 바뀌잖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바뀌는지 제가 그 공식 홈페이지 엔씨에스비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 봤거든요. 그래서 크게 한 다섯 가지 정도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그 리서치 섹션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엔클렉스에 도움이 될 만한, 이건 이제 점수에는 반영이 안 되는 문제들인데 나중에 이제 엔클렉스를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주는 문제인데, 이 문제는 안 풀어도 돼요. 안 풀어도 전혀 시험의 성적과는 전혀 관련이 없고 어, 이 문제, 이 문제는 시험 문제를 충분한 시간 내에 푸는 사람한테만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가 뭐, 어, 무-, 시험 문제 푸는데 모든 시간을 다 써버렸어요. 맥시멈 아워를 다 써버렸어요. 그러면 이 문제가 안 나옵니다. 그냥 시험이 끝나버려요. 근데 예를 들어 저처럼 뭐 칠십오 번 문제에서 한 시간, 칠십오 번까지 한 시간밖에 안 들였고 문제가 끝났다. 그러면 칠십육 번부터는 리서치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아, 이제부터는 리서치가 시작됩니다 하면서 공지를 해주기 때문에 헷갈릴 필요가 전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꺼도 된대요. 전혀 시험에는 지장이 없는 문제들이고, 그리고 다음으로 달라지는 점, 점은 multiple choice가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multiple choice가 많아지면서 바뀌는 점이 부분 점수를 인정해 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시험 같은 경우에는 바뀌기 전 시험은 하나만 틀리면 다 틀리고 하나만 안 골라도 다 틀리는 건데 여기는 만약에 틀린 걸 고르면 마이너스 일 점, 맞은 거 고르면 플러스 일 점 이렇게 해가지고 부분 점수를 준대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희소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또 문제상으로 바뀌는 점은 extended drag and drop. 그러니까 그 문제 끌어가지고 드래그해서 drop하는 그 문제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뭐 suction 순서를 순서대로 맞춰라. 요, 요런 거. 이런 것들 이 문제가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 저 시험 볼 때는 drag and drop이 한 개인가 두 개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뭐 그때 당시에 suction을 어떻게 하는지, 뭐 그 trachea suction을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나왔던 것 같은데 어, 지금 이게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새로 생기는 게 새로 생겼는데요. Close or drop down이라고 해가지고 그 우리 토익 문제 보면은 빈칸 채우는 거 있죠. 빈칸에 어떤 걸 들어갈 건지 고르는 건데 이 blank가 주어지고 blank를 클릭하면은 어떤 문장이 들어가야지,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지 이게 맞는 건지 이렇게 여러 가지 blank를 주고 채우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새롭게 생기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생기는 부분, 또 새로 생기는 문제 형식이 Enhanced Hotspot이라고 하는 건데 그 예를 들어서 이제 환자가 septic shock이 왔는데 어, 어떤 부분에 대해서 follow-up을 해야 될까? Septic shock이 오면은 일단 비피가 떨어지겠죠. 제일 크게. 그래서 비피가 만약에 칠십에 사십이다. 그러니까 환자 vital sign을 이렇게 나열을 해주겠죠. 그럼 어느 부분을 close follow-up을 해야 되는지 고- 하이라이트를 해라. 그럼 이제 형광펜을 칠하듯이 이렇게 드래그를 해가지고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새로운 형식의 문제죠. 그 다음으로 새로 생기는 게 Matrix and Grid라고 하는데 이제 표를 주고 어, 이 중재 어떤 간호 중재를 한 다음에 이게 효과적이었는지 효과가 없었는지 아니면은 관계가 없는 보기인지 고르는 거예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multiple choice의 연장선이긴 한데 어, 새로운 포맷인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새로운 형식의 어, 문제 출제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multiple choice가 늘어나고 drag and drop이 늘어나고 새로운 문제 형식도 나타나고 해서 어, 좀 엔클렉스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제 바뀐다고 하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바뀌기 전에 어, 엔클렉스를 따 드리, 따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새로운 형태의 시험이 나온다는 거는 그 과도기를 거칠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떤 문제가 정확히 나올 건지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연습 문제 풀기도 되게 까다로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빠른 시일 내에 엔클렉스를 보시라는 거. 미국에 오든 안 오든 일단 봐두세요. 저는 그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엔클렉스에 대해서 말을 해봤는데 더 궁금한 점이나 어, 뭐 궁- 질문하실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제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어, 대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